안녕하세요, 기니입니다. 원래 리세를 안 하려고 했었는데 리세 기니 캐릭터를 다 키우고 나서 보니까 18일이나 남은 거예요. 그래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이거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초반 퀘스트는 바로바로 진행할게요. 전변 이력은 이미 있으니까 그냥 영변 얻는 용도로. 자, 초반 퀘스트 다 밀었어요. 뇌신이 제일 빠르죠. 이거는 성패 사도록 하겠습니다. 이벤트에 성장 지원 패키지 샀어요. 먹어주고요. 여기서 이 마르바의 특별한 성장 물약, 그리고 미스터리 변신카드 희귀 뭐 이런 거 있는데, 이거 제작 티켓으로는 신비팩 됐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신비팩 하나 제작하고 다 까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비팩 먼저 변신 열어보자. 아, 녹차팩이야? 미스터리 변신, 영웅 마법 인형 도전. 이 1퍼인가 그럴 겁니다. 1퍼. 짠! 아이, 희귀 하나 얻었고, 영웅 변신. 아우, 솔직히 저거 번개 칠 줄 알았다. 갑니다. 고! 51. 레벨업이 정말 많이 되죠. 정말. 이제 장비랑 뭐 이런 거 세팅 좀 할게요. 그래도 장비가 옮겨줄 수 있는 게 빵빵해져가지고 이전보다는 훨씬 빨라질 것 같습니다. 정말. 그럼 122방이네요. 지금 122방. 스킬 다 배워줄게요. 그리고 비전서 이렇게 배워주면 끝. 자, 스킬, 아데나 스킬은 전부 배워줬어요. 쉴드 내려주고 이제 그 다음에 여기서 내려줘야 되는 게 끝인 것 같죠, 이젠. 자, 시작 날짜 4월 7일 오전 11시 3분입니다. 요때부터 어디까지, 그러니까 얼마나 빠르게 가는지 같이 한번 볼게요. 혈가입했고요. 그러면 143방, 그리고 83 근댐 말고는 진짜 없는 것 같죠, 이제는. 사냥 한번 가겠습니다. 오랜 설벽 먼저 갈게요. 설벽 먼저. 자, 이제 오랜 설벽에서 아마 쭉 사냥을 해야 될 거예요. 쭉 계속 사냥하다가 나중에 68 되고 5만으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또 넘어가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넘겨다니도록 할게요. 4번 가볼게요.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. 오, 잡는 속도가 너무 느린데? 풍둥 한번 가볼게요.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고. 아마 되려나? 네, 명중이 너무 딸려요. 지금 명중이 너무 딸려서 풍둥에서 사냥하겠습니다. 풍둥 잘 잡네요. 풍둥은 충분한 것 같습니다. 요 정도면 나쁘지 않죠. 풍둥 뭐 물약도 안 먹네요 거의. 설벽 좋죠. 그쵸? 리세 초반에는 스펙이 좀 애매하면 설벽도 나쁘진 않습니다. 일단은 딱 세팅 다 하고 12분 됐습니다. 12분. 아, 오늘 딱 하고 어디까지 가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저는 60까지는 여기서 키우다가 더 넘기던지 해야 될 것 같아요, 사냥을. 아, 왜 지식을 해놨어 이 멍청아. <laughs> 아, 지식 옛날에 법 사고 싶어가지고 지견갑이랑 이거 해놨네. 아, 나 진짜 답답하네. 아, 진짜 인트뇌신하게 생겼네. 야, 150방까지 왔습니다. <laughs> 아, 지식견갑 인트 하나 올려줬어요. 이 정도 되면 깜짝이야.
여러분, 우리 모두 십시일반 모아서 악세 맞춰줍시다. 조금씩 보태주세요.
쪼피 형님! 다이아 좀 사서 악세 좀 맞춰주세요.
경재님 슈퍼채팅 7,500원 감사합니다. 악세 모금운동 참여합니다.
아, 뭐지 이거? 아툰 상자 하나 살게요 형님들. 그래요, 아툰 상자.
YM님 슈퍼채팅 5,000원 감사합니다.
아니 뭐야?
십시일반 보태드림 키읔.
아니 제가 <laughs> 아툰의 상자 하나 사서 예, 리세 맞추겠습니다 형님들. 오늘 뭐죠? 저 오늘 생일인가요? 생일 아닌데? 이게 뭐지?
태훈님 슈퍼채팅 2,000원 감사합니다. 받아라.
아, 형님들 진짜 너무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너무너무 감사해요. 형님들 모아주신 걸로 감사하게 이거 샀습니다. 정말 감사해요. 인장 이거 끼고요. 후기 상자하고 3후기 낀 다음에 방반 다 깔고요. 그리고 방팔 사고 방팔은 그냥 끼고 방반은 강화해볼게요. 1강은 되겠죠? 1강 다 되겠지? 하나 날라갔네. 하나 빼고 2 가볼게요. 날라갔네. 11 낄게요. 11. 163방. 이제 요거 강화해봐야 되고. 올해? 3축 가나? 3! 아, 163방이니까 딴 데 갈게요. 끼사는 마방이 안 돼서 안 될 것 같고 여기 첫 번째 방은 될 수도 있거든요. 한번 가보기나 해볼게요. 되는데? 여기가 되네요? 리세 너무 빨라질 것 같은데? 여기서 사냥해볼게요. 되겠지? 피가 조금씩 딸리긴 하네요. 딸리긴. 여기 모니터링하면 한 5시간 정도 돌아갈 것 같습니다. 4, 5시간. 네, 박스 당하면 힘들 것 같긴 한데. 자, 제대로 사냥한 지 30분 만에 1업. 맞다, 시던 했어야 됐는데. <laughs> 렙업 했으니까 시던도 다 가겠습니다. 초반 레벨은 진짜 시던만큼 좋은 게 없거든요 형님들. 이 시던이 한 판당 2.42%를 줘요, 제 기준으로. 그래가지고 시던 가시면 진짜 많은 경험치 얻을 수 있고 거의 다 매크로기 때문에 이렇게 손 유저들은 거의 무조건 1등 하실 수 있을 겁니다. 자, 2.42% 얻었고요. 두 번째, 여기선 진주 전강 먹으니까 경험치 상자 먹고 5% 나이스. 와우, 13.97 올랐습니다. 근데 잠깐만, 와! 형님들 저 1등 했어요. 1등. 타임 어택 랭킹 23초. 자, 됐고요. 시던 다 돌아서 총 14% 올랐습니다. 자, 현재 시간 12시 50분. 대략 하루 넘게 사냥을 했습니다. 원래 레벨에서 11 정도 오르게 되었고요. 통계를 한번 보시면 어제만 139%, 그리고 획득 경험치 414%인데 이게 뭐 지금 기준으로 맞는 건지 그거는 정확하게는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11렙 up 했어요. 그 아이템에 신기하게 이 흑기사 전투 기지에서 힙업을 먹어봤습니다. 지금까지 사냥하면서 한 번도 못 먹어봤는데 갑자기 힙업이 나와가지고 뭐지 하고 보니까 여기서 먹었더라고요. 물론 이 몬스터가 준다는 건 알았는데 이제서야 먹어본 게 좀 신기했어요. 아데나도 은근 많이 벌리고 경험치도 생각보다 준수해서 절전 모드로 보면 1시간당 경험치가 나오잖아요.
여기는 시간당 72%를 먹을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좀 많이 나온 거고 평균적으로 지금 나오는 것처럼 30.4%, 35%, 20% 사이를 먹더라고요. 그래서 밥 먹고 오거나 아니면 다른 데 갔다 오면 렙업을 해 있으니까 예전과 다르게 신경을 안 써도 돼서 정말 편하더라고요. 물론 이게 방송 중에 원기옥이 모아져가지고 뭐 아툰 패키지도 사고 악세를 맞추고 그런 영향도 충분하게 있겠죠. 지금 마르바의 성장 지원 패키지가 17일하고 16시간이 남았습니다. 하루 만에 62, 오늘 다 사냥한다면 못해도 한 66에서 68 사이는 찍을 것 같고, 5만을 들어간다. 그때 되면 70까지는 뭐 금방 달릴 거고, 제가 생각했을 때는 다음 주 일요일 아니면 늦어도 다음 주 화요일 전에는 80을 찍지 않을까 싶습니다. 지금 본캐도 안 키우고 부캐에만 몰아주고 있기 때문에 생각보다 빠르게 크고 있어요, 정말. 여기서 레벨이 좀 더 올라간다 그러면 화둥폭젠이나 아니면 던전, 일반 던전들도 들어갈 거고요. 이게를 실험해봤는데 마방을 좀만 높여준다던가 아니면 레벨을 높여준다면 사냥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그래서 5만 플러스 2개 하면서 최대한 빠르게 찍어보겠습니다. 지난번에는 실패했지만 이번에는 실패하지 않습니다. 하루차 리세 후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